월마트의 뉴욕시 진출을 반대하는 기자회견 및 시위가 지역 소상인과 정치인, 노조, 시민단체 회원 등 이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삼 일 뉴욕시청 앞에서 열렸습니다. 한인단체로는 유일하게 뉴욕 한인 소기업센터가 참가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월마트 뉴욕시 진출에 관한 공청회가 예정된 이날 월마트는 지역 소상인을 몰아내고 일자리를 없앤다며 적극적인 반대 의견을 표시했습니다. 특히 에이단 퀸 시의회 의장과 스캇 스트링어 맨하탄 보로장도 이날 기자회견에 참가를 거부한 월마트 경영자들 겨냥해 왜 시민들과 만나는 것을 두려워하느냐고 맹비난해 월마트의 뉴욕 진출이 쉽지 않을 것임을 나타냈습니다. 김성수 소기업센터 소장은 월마트가 최근 미셸 오바마를 내세워 값싼 청과식품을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다며 한인 청과업주들도 적극적인 반대운동에 나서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뉴욕시는 최근 기승을 부리고 있는 모기지 사기를 근절하기 위한 금융범죄 특별수사반을 삼 일 개설하고 본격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당국은 주택 소유권이 단기간 내 자주 바뀌었을 경우, 주택이 시가보다 비정상적으로 낮은 가격에 거래된 경우 등 모기지 사기 가능성이 높은 경우를 분류해 자료를 뉴욕시경과 검찰청 등에 넘겨 집중 조사를 실시한다는 계획입니다. 모기지 사기는 그동안 수법이 복잡해 다른 범죄 수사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새로 도입되는 수사 시스템으로 신속성과 정확성을 보강해 수사에 착수한다는 방침입니다. 뉴저지 뉴악 리버티 국제공항의 미 국내선 항공요금이 다른 공항들과 비교할 때 가장 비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방교통국 운송통계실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뉴악공항은 지난해 삼 분기 국내선 항공요금 조사 결과 평균 사백육십구 달러를 기록해 미국 주요 백 대 공항 중에서 일 위에 올랐습니다. 항공요금은 왕복과 편도요금 모두 포함해 또 뉴욕시를 대표하는 존 에프 케네디 국제공항은 삼백오십구 달러로 집계돼 삼십삼 위에 랭크됐고 라과디아 공항은 삼백십칠 달러로 육십오 위에 머물렀습니다.